우리는 빠샤메카드의 맨이다!
너니?
빠샤메카드 맨. 요원들 출동! 미리네 대원 출동! 파라콘 대원 출동! 어. 로그마! 파라콘 대원도 갈래요. <laughs>
Okay, let's go.
스타터 가지고 놀고 있을 거야?
네.
근데 요즘에 새로운 스타터가 나왔는데?
음. 뭔데요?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네.
궁금하면 봐야지. <laughs>
와, 오백 원 달라고 하는 줄 알았잖아.
음, 아니지롱.
<laughs>
스타부기? 스타곤? 스타워리어?
한번 열어볼까요? 기완조다 고고! 짜잔, 스타워리어!
에반킹처럼 멋있는데요? 오, 엄청 거대한 로봇 같아요. 이 뭐야, 춤추고 있어? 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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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삐. 응? 얘는 tamer가 누구예요?
나차.
어, 나찬 거구나. 나찬의 메카니멀들 넣어서 한번 슈팅 해볼까요?
네. 나와라! 우와!
이거 얼굴 내려고 손을 잡고 이렇게 여기 내리면
오, 이제 스타터도 멋있는데요?
That was awesome.
오. 어, 옛날 무슨 기사같이 생겼어요. 오, 멋있다. 오, 변신 엄청 잘 돼서 힘이 막 세진 것 같아. 우리도 해주세요. 우리도 해주세요.
로켓 빠샤!
오, 힘이 엄청 센데, 뭐? 뭐.
이거 푹 쏘는 게으른데 무언 엄청 세네.
아, 폭소는 게으른데 뭐는 세? 음.
헤비 버든!
아우, 귀찮.
우와, 엄청 멀리 갔다.
하드죠!
누구? 스타부기, 스타 어스 플레임.
오.
얍. 스타워리어, 스타 볼케닉 오션.
스타터들은 힘을 주는 거라서 그런지 친구들이 같이 나왔다, 그치, 계속? 오.
얍. 스타부기, 스타 홈러너. 오, 이번에는 코포가 나왔어요.
오, 이것도 높은 점수야, 칠십 점. 오.
잠깐, 이게 끝이 아니에요.
네?
플라스틱 카드도 있어요.
어, 진짜?
네.
오, 진짜 있다, 있다, 있다. 잘 보세요. 짠! 처음 보는 플라스틱 카드가 있어요.
궁금한데요? 이엽, 스타부기, 스타 어스 플레임. 어, 똑같은 거잖아. 근데 플라스틱이야. 그 다음에 엽, 스타곤, 스타곤 쉘링. 오! 팔십 점! 오! 팔십 점! 이거 처음 나온 거 아니야?
Yeah! Woohoo!
엽, 스타곤, 스타 스콜피온, 빔. 오, 카드 다 좋아. 오. 근데 플라스틱 카드는 더 좋을 것 같아.
응. 응. 응.
이렇게 모양을 만들 때 잘 만들어져요. 오, 튼튼해. 튼튼해. 좋아, 좋아. 오.
Really?
근데 파워업 될까? 파워업 되는지 한번 해보자.
네?
오, 되긴 되네. 오, 좋다. 다음엔 그렁그렁. 슈? 어, 이거 뭐예요? 얘 유니콘 아니야? 오.
코뿔소예요.
어, 얘는 스타곤인데 이름이 곤인 거 봐서 드래곤 같아요. 스타곤은 누가 taming했어요?
케인.
드래곤이라서 드래곤 소리 내는 거야?
메카니멀 나와라!
오, 한꺼번에 앞으로.
머리를 잡고요. 머리 이 단계 정도로 숙이고 이걸 내치고 이걸 이렇게 돼요.
아, 다 똑같네.
내가 먼저 할 거야.
메카니멀 고!
오, 오, 변신 잘했어. 다음에
What are you doing?
뭐 하는 거야? 지호도 슈팅하려고?
아니요.
<laughs> 머리가 안 들어갈 것 같아. 머리가 커서. 나 태워줘! 실패. 오, 멋지게 달렸다 이번엔. 오.
근데 얘네 둘이 비슷한 것 같은데?
어? 둘 다 뿔이 있잖아? 너 드래곤이 아니라 코뿔소였니?
No, God!
알겠어, 드래곤 해. 스타곤 카드 볼까요?
네.
얍, 계속 나온다 이거. 얍. 스타건, 스타 블랙빔. 어, 얘도 높은 점수 칠십 점.
얍, 스타 홈러너. 오, 칠십 점. 점수가 다 높아요.
네.
이번엔 몇 점 나올까? 메가 발키로스. 오! 이것도 새로운 친구도 있나봐.
응.
오, 발키로스. 에반 닮았는데? 오.
에반을 일 키워주나?
음. 그리고, 얍! 오, 스타워리어. 스타 태양의 눈. 오, 얘도 팔십 점! 오, 팔십 점 대박.
최고 점수 또 나왔다.
음. 얍! 메가 베두사. 오, 얘도 또 있나봐. 기대되는데?
응.
얘네들 셸링을 좋아하는구나.
셸리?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스타부기.
타 부기.
부기, 부기.
이게 뭔가요? 더듬이? 이게 뭐예요?
거북이.
아, 북이라서 거북이구나. 난 더듬이가 튀어나온 줄 알았네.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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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듬.
음, 더듬이 같아요. <laughs> 잠깐, 얘는 누가 taming했어요?
아, 이, 비.
아, 아이비? 오, 좋았어. 거북아, 넌 누굴 태워줄까? 나와라! 자, 우리 태워주세요.
스타부기는 얼굴이 접히고 내려가고 이게 양, 양쪽으로 접히고 이걸 누르면
캉, 캉, 캉!
네가 먼저 탄다고?
캉!
알았어.
오, 오, 잘했다, 이포리트. 부릉. 와우.
과연?
어, 진짜 머리가 거북이 같네?
Stop it.
미사일 쏘는 건가?
Stop it, okay?
<laughs> 아니면 물어, 물어 뜯는 데인가?
더듬인 줄 알았잖아.
거북이가 아니라 괴물?
아어.
<laughs>
Oh no.
이빨이 쌍쌍.
스타부기 카드 볼게요. 네. 엽. 계속 똑같은 거 나온다. 엽. 똑같은 거. 엽.
오, 팔십 점!
뭐요?
오, 종이 카드인데 팔십 점 나왔어. 오, 스타부기, 스타부기 쉘링. 쉘링이 좋은 건가 봐요. 자꾸 점수가 높은 게 나오네.
젤리.
다음에 엽. 스타곤, 스타 스콜피온 빔. 음.
엽. 스타곤, 스타 블랙빔.
다음에 엽. 스타부기, 스타어스 플레임. 그 똑같은 카드가 많이 나온다. 에이.
플라스틱 카드가 진짜 점수도 높은데 만들기 할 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종이로 만들면 자꾸 부셔졌는데, 그제? 플라스틱으로 하니까 안 부셔져.
아, 얘도.
부셔져?
응.
말하기가 무섭게 부셔지다니. 이럴 수가. 잘 만들었다.
이제 여긴 나갈 거.
완성해줘. 어, 멋있다.
이게 옛날 스타터고 지금 좀 크기가 큰 것 같지?
음. 음, 엄청 차이나지? 한 세 배는 더 큰 것 같아.
응.
음, 음.
오늘은 빠샤메카드S 스타터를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Oh, yes.
재밌었으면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